2983년 지구는 방사능으로 오염되었다. 방사능으로 오염된 사람들은 모두 집에서 덜덜 떨며 살았다. 그런데 방사능에 오염된 생물들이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모두 대피소로 대피해야 하는 신세가 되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한다. 방사능에 오염된 생물들이 가득하대. 빨리 모든 사람들을 대피소로 대피시켜야겠어. 과연 대피소로 대피한 사람들의 생활 모습 지금 시작한다. 후, 대피소에 안전할 줄 알았더니 대피소에 문이 열리고 감독관은 도망갔어. 문을 이제 닫아야 해. 좋아, 이제 문을 닫게 됐어. 트로피 보관실을 제작해야겠어. 그럼 좋아, 완벽해. 그렇다면 이젠 전투를 한번 해볼까? 방사능에 감염된 동물들을 막기 위해선 공격을 해야 돼. 모두들 잘 싸우고 오세요. 휴, 모두들 잘 싸울 수 있을까? 방사능에 감염된 벌레들이야. 너무 강력해. 안 돼.
일단 전력도 구비했어. 다시 한번 싸워봐야겠어. 여긴 너무 강력한 방사능이 있어. 하지만 곳곳엔 이렇게 방사능 벌레, 동물들, 감염된 동물들이 있어. 우리가 안전해지려면 방사능에 감염된 동물들을 물리쳐야 해. 위치를 바꾸면 더 잘 싸울 수 있을 거야. 근접을 앞에 두면 돼. 모두들 행운을 빌어. 안 돼! 할 수 있어! 안 돼. 대원들 무리하게 싸움만 시키면 오히려 손해일 수 있어. 그럼 훈련을 시켜야겠어. 좋아. 이렇게 배치하면 최강의 드림팀이 될 수 있을 거야. 너흰 할 수 있을 거야. 잘 싸워. 안 돼! 전쟁이 방사능에 오염돼서 이렇게 대피소에 살아야 하는 신세야. 어떻게든 이 대피소를 끝까지 지켜야 해.